안녕하세요. 하니TV의 하니입니다. 제가 흔한남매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근데 제가 1권은 이미 비닐을 뜯어가지고 못 읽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대신 흔한남매 책 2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자, 그럼 제가 바로 해볼게요. 고고띵! 자, 여러분, 여기 흔한남매 책 2 보이죠? 그럼 열어볼게요. 짠! 오, 핑크핑크! 짜자잔! 이거 있는 안에는 여기 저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. 제가 책 소개를 다 했으니까 이제 책 마지막 한 개를 보여드릴게요. 별낭 방탈출. 오, 재밌을 것 같은데요. <gasps> 온통 파란색인데 바다인가 바다? 오, 재밌을 것 같아.
짠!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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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렇게 해서 책 소개를 다 했는데요. 자, 그럼 좀 허전하니까 제가 한번 방 소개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여기 장난감들이 엄청 많아요. 엄청. 그쵸? 이제 저 밥 먹어야 할 시간이 돼가지고 그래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그럼 안녕!